사실은 이게 음, 여기도 핵심어가 뭐예요? 자기 노출 유형이야, 그게? 토픽이. 요거 이제 여용, 영어로 뭐라고 표현했냐면 self-disclosing type이라고 그랬어요. 이 사람이 등장합니다. 이거에 뭐에 관한 것이냐라는 거예요. 어차피 주제, 토픽이라는 건 이게 A of B 형태로 만들었을 때 B에 해당되는 거죠. 어, 이게 토픽에 해당되는 거고, 이 토픽을 필자는 어떻게 생각하고 있는지 요게 이제 필자의 생각이야. 긍정적으로 봤는지 부정적으로 봤는지. 일단 긍정적으로 봤다는 걸 알 수 있어요. 내용 읽어보면 알겠지만 전체적인 내용이 아, 요 자기 노출 유형의 사람들, 이런 사람들이 결국 뭐야, 뭐 해를 끼치거나 이런 내용이 아니라 어, 어떤 어떤 면에서 유익하냐, 또는 어떤 면에서 이런 사람들이 어, 그 외의 다른 유형의 사람들보다 더 발전적이냐, 이런 것들을 서술해 놓은 거기 때문에 제목 문제는 뭐 답은 금방 찾을 수 있을 것 같고 어찌, 어찌데, 어찌됐든 간에 자기 자신에 대해서 어떻게 하라는 얘기예요? 노출시키라는 얘기예요. 노출시킴으로써 얻는 이익이 뭘까요? 자기 자신을 알 수 있어요. 자기 자신의 정체성 이런 것들을 어, 완전히 알 수 있다는 얘기예요. 오히려 감추고 사적인 개인들은 어, 자신에 대해서 어, 객관적이지 못한다는 얘기예요. 그지? 어, 왜냐면 나를 노출시켜야 다른 사람들이 객관적으로 나한테 비판도 가하고 나의 잘잘못을 어, 얘기해 줄 거 아니야. 자, 이제 그런 틀에서 한번 보자. 어, 이십사 번 내용 한번 봅시다. 그래서 이십사 번. 자, 먼저 첫 문장에, 어, 첫 문장, 두 번째 문장. 문장 길이가 꽤 긴데요. 첫 문장이. 첫 문장 극복을 잘해야 될 것 같아요. 일단. 자, 이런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people을 꾸며주고 있는 것들이 지금 관계대명사절이다. 어, 보니까 첫 번째는 이제 who communicate서부터 freely까지. 그죠? 그 다음 두 번째 B가 음, who are frank and open. 요거고. 그 다음에 이제 C가 who 어, express their views, opinions, knowledge and feeling, feelings freely. 여기까지가 C야. 그리고 and 밑줄 쳐졌으니까 음, 어차피 구조는 선행사를 다 꾸며주는 거죠. 지금 이렇게 who가 이끄는 관계대명사절이 쭉 나오잖아요. 그죠? 다 불완전인데 또 who인가요? 음, 계속 who죠. 그리고 뭐가 나왔냐면 and and who예요. 이렇게 이렇게 나왔다는 얘기는 여기 이제 A고 B고 여기가 C고 여기가 어, 여기가 D가 되겠지. and 다음에 여기가 D야. 그래서 결국 A, B, C, and D 전체는 뭐냐면 관계사절이야.
요거 꾸며준다고 봐야 돼. <clears throat> 핵심은. 그럼 이제 너희들은 이제 긴장해야 될 게 뭐냐면 그 다음 주동사가 뭐냐? can be로 시작하고 있는 부분이 동사다. 여기에 선행사가 주격은 주어죠. 자, 어떤 사람들이 한번 봐. 자, 첫 번째 봐봐요. 첫 번째 who가 이끄는 관계대명사죠. 어떤 사람들이냐면 다른 사람들과 의사소통하는 사람들이에요. 근데 뭐에 관하면 자기 자신에 관해서요. 자신에 관해서. 어떻게? 다소 다소 자유롭게 라고 했어요. 부사 나온 이유는 뭐야? 동사적 성질을 꾸며주니까 그러겠죠. 자유롭게 의사소통한다는 얘기야. communicate를 꾸며주기 때문에 freely한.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뭐야? Who are frank and open은 뭐니? 솔직한 거죠. 솔직하고 오픈은 뭐야? 열려있는 이런 사람들이야. 또 express their views서부터 해서 feelings freely까지니까 이런 걸 표현하는 거예요. 자신의 view, 견해, 그죠? Opinion도 견해겠죠. 자신의 어떤 어, view는 여기서 뭐 관점, opinion, 의견, knowledge, 지식, 그리고 감정을 자유롭게 표출시키는 역시 사람들이야. 마지막 D가 뭐냐면 and 다음에 어, share their knowledge and personal experiences with others입니다. Share A with B죠. A를 B와 공유하다. 자신들의 지식과 개인적인 경험을 타인들과 함께 나누는 이야. 공유하는, 나누는. 이 share라는 단어가 나왔잖아요. 이런 사람들이 바로 can be considered. 수동으로 나오는 이유가 뭐예요? 간주되어질 수 있는 거죠. 뭐라고 간주되어질 수 있냐면 자기 노출 유형으로 간주되어질 수 있다. 자, 그래서 첫 문장에서 이미 첫 문장에서 이미 자기 노출 유형의 사람들이 어, 나왔다. 첫 문장에 핵심은 나왔어요. 자기 노출 유형의 사람들. 근데 이런 사람들이 어, 이런 특색을 지니고 있다라는 특징이 나온 거 아니에요? 특징? 그죠? 어, 근데 꽤 긍정적이에요. 자신의 생각, 감정 이런 걸 다 오픈시키잖아요. 솔직히 얘기하잖아요. 그 다음에 지식과 개인적 경험도 공유하잖아요. 감춘 게 없죠. 일단 특색이. 자, 두 번째에서 어떻게 뒷받침되고 있는지 한번 봐봐. 두 번째, 아, 지시어로 받고 있어요. These people, 이 사람들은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받고 있다는 얘기예요. 그죠? 어, 글의 순서를 금방 잡아낼 수. 요거 봤죠? 요런 사람들은 다시 말하면 지시어 인구에서 독해 문제 있다. 자, 이런 유형의 사람들은 끊임없이 constantly communicate with others, 타인들과 의사소통합니다. 대화를 나눠요. 그리고 그들에게 영향도 미쳐요. Make an impact on them 이라고 나왔어. impact 대신에 effect 들어가도 되고 influence 들어가도 상관없어요. 그치? 어. 어휘 추론을 조금 기대해 볼 만한데 아, 근데 좀 약해서. 그 다음에 그래서 이런 사람들, 이런 사람들은 어, 계속해서 나온 거야. 여기도 지금 뭐야? 계속해서 특징이 나오고 있습니다. 달라진 게 없다라는 거고. 세 번째, 자, this communication or self-disclosure라고 나왔어요. 이러한 의사소통 혹은 자기 노출은 역시 지시어, 지시어 나와 있죠. 지시어. 다른 사람들과 끊임없이 어, 대화하고 영향을 미친다고 했으니까 이거를 뭐야? 이러한 의사소통, 그죠? 또는 자기 노출. 왜? 다른 사람들과 계속 접촉하니까 자, 자기 자신이 계속해서 노출되잖아요. 그래서 이러한 자기 노출이 돕는데요. 뭐 하는데 돕는다고 나왔니? 이러한 자기 노출이 자, 어떤 데 도움을 주니? 긍정적이죠? 도움을 준다고 그랬으니까 정보 생성이에요. 정보, 데이터를 생성하는데, 데이터를 일으키는데, 생성하는데 도움이 됩니다. 됐잖아요. 정보를 생성하는데 도움이 된다 그랬으니까 정보 생성에 도움이 된다 했으니까 긍정적으로 쓰고 있죠? 지금 계속해서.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뭐라 나오냐면 such 그러한 개인은 이런 개인보다 더 어떻게 돼요? 오픈된 자예요. 열린 자. 그리고 또 뭐야? 공적인 자를 아, 공적인 자에 더 많은 것을 가지고 있다 나왔어요. 됐죠? 어, 이렇게 도움을 준다. 공적, 공적 자아가 아, 결국 이러한 자기 노출하는 사람들이 공적 자아가 더 크다는 얘기야. 누구보다 더 크다고 나왔어요? 사적 자아. 사적 자아는 이제 뭐 결국 뭐야? 어떤 베일에 쌓인 자신만의 어떤 비밀을 많이 간직하고 있는 이런 사람들이겠죠. 그래서 사적 자아보다 이런 공적 자아 더 많은 것을 가지고 있다라고 했어요. 요게 세 번째 문장이었어요. 크게 바뀐 건 없죠. 계속해서 이어나가고 있죠. 자기 노출 유형의 사람들에 대한 어떤 특성들, 특징들이 쭉 나오고 있어. 자, 그 다음에 이제 without으로 시작하는 부분인데 어디까지 묶이냐면 self disclosure 여기까지 가로 묶어줘야 된다. without 전치사니까 전명구잖아요. 그래서 어, 전치사 나오면 명사 찾아서 거기까지가 전명구야. 뭐뭇이 없다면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optimal 하면 이게 이제 요런 단어 때문에 내가 이제 어휘추론도 조금 의심을 해봤는데 optimal. 근데 알아도 optimal이라는 단어는 굉장히 중요한 단어니까 요런 단어도 알아도 돼요. 이게 최적의 이런 뜻이에요. 공부할 때도 중요한 말이야. 최적화, 최적화 시킨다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뭐냐면 되게 효율성 같은 걸 엄청나게 잘 따져서 시간 낭비하지 않고 허비하지 않고 아, 맞춤식으로 공부하는 걸 이제 최적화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최적의 어쩌고 사용이 됐습니다. 자, 그래서 이 문장을 어, 급 보면 뭐라 나와 있냐면 어, 이런 최적의 자기 노출의 양이 없다면입니다. 최적의 양, 최적의 자기 노출의 양이 없다면 무슨 말이냐면 적당히 노출시키지 않으면 이런 뜻이에요. 알겠지? 어, 적당히 노출시키지 않으면. 그러니까 우리가 보면 이렇게 최소한의 어떤 자신을 노출시켜야 될 때가 있잖아요. 이런 게 없다면 우리는 자, deny 한다. deny가 뭐지? 거절하다. 맞나요? 부인하다 이런 뜻이죠. 그죠? 어, 부정한단 말이에요. 어떤 기회를 부정하냐면 다른 사람들이 우리를 알 기회를 아예 부정한다. 부정한다는 얘기는 이제 못하게 한다는 얘기가 되겠죠. 그 다음에 또 우리들 자신이 for ourselves to, 여기서 지금 for 목적격 to 부정사가 계속 이어서 나오고 있습니다. 이게 전부 다 어찌됐든 간에 for 의미상의 주어가 나온 거고 to 부정사를 to 부정사의 의미상의 주어니까 이 to 부정사 두 개가 다 아, 기회, opportunity 이걸 꾸며주는 형용사적용법으로 쓰인 겁니다. 그래서 뒤에 거 and 다음에는 for ourselves to get appropriate feedback이라고 나왔으니까 우리 자신이 적절한 피드백을 받을 수 있는 기회도 잃어요. 그죠? 이 최적, 최적화되지 않으면 우리는 어, 두 가지 안 좋은 점이 나온다는 얘기를 지금 하고 있는 거야. 타인들이 우리를 알 수 있는 기회, 이것도 거절하는 거고, 그죠? 어. 남이 자신을 알게 될 기회, 이것도 없고요. 그 다음에 또 한 가지는 뭐였어요? 우리 자신이 역시 어, 뭐 피드백 받을 수 있는. 피드백이라는 건 뭘 말하는 겁니까? 반응이죠. 내가 노출을 시켜야 상대방이 거기에 대한 반응을 보여주는데 자신이. 그러니까 왜 어, 우리 보면 뭐 케이팝이라든가 뭐 이런데 가수들 등용하는데 이런데 보면 이제 전문가들의 어, 시선을 받으면서 공연을 하죠. 동네에서는 제일 잘한다고 나온 거잖아요. 근데 실질적으로 뭐야? 엉망이고 막, 막 흠결투성이고 막 이런 거. 이게 왜냐면 처음으로 받아본 거야. 피드백. 그치? 어, 제대로 오픈시킨 거야, 자신을 공개적으로. 그래 보니까 이제 아, 나 별거 아니구나 이런 거 깨우치기도 하겠죠. 자신의 피드백, 자신이 역시 이걸 받을 기회. 이런 것들이 다 어떻게 된다는 거예요? 최적의 양의 노출, 최적의 양의, 최적의 양의 노출이 없으면 이런 것들이 전부 다 어떻게 된다는 거야? 무산된다는 거야. 요 얘기한 거예요. 그러니까 결국 이걸 역으로 얘기하면 결국 자기 노출을 해야 된다는 얘기가 되겠죠. 자, 이제 거의 다 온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어, 뭐가 나왔냐면 people 이렇게 시작합니다. 자, people로 시작하는 문장 봐봐요. 요것도 지금 보니까 who가 있는 관계대명사절이 어, 수식해주고 있습니다. Who don't communicate openly예요. 자, 뭐예요 이게?
어, 공개적으로 뭔가 의사소통하지 않는 사람들이에요. 이런 사람들은 사적인 개인들인데, 그죠? Private individual이라고 나와있지. 사적인 개인들인데 어떤 개인들이냐면 who 이하는 개인들이다. Who may have difficulty ing 나왔네요. 어찌됐든 어, have difficulty ing는 알아둬야 되겠죠. 어려움을 겪을 수도 있는 사람들이래요. 어떤 스스로를 완전히 발견하는 거. 아, 그러니까 이런 걸 이제 뭐 자아 발견이라고도 하는데요. 자아를 발견하는 데 있어서 어려움을 겪을 수 있는 사람들이다 라는 말을 썼어요. 자, 오 번 그냥 지나가도 되겠죠? 어, 계속 그냥 큰, 어, 큰 틀, 틀에서 벗어나지 않은 문장이었고, 마지막 문장에 보니까 적어도 최소한 이런 게 어렵다. It's difficult. It 가주어예요. For them to 부정사가 진주어입니다. 자, 그들이 to see themselves. 자신을 바라보는 거예요. Fully는 뭐니? 완전히. 완전히. 뭘 통해서? 타인의 시각을 통해서 어, 자신을 완전히 바라보는 것은 어려워진다. 왜? 사적인, 사적인 또는 개인적인 어떤 어, 그런 것들만 어, 음, 추진하는 사람들. 다시 말하면 사적 자아만 갖고 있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이 사람들은 노출될 기회가 없잖아요. 그래서 다른 사람들의 어떤 눈을 통해서 완전히 스스로를 갖다가 어, 본다는 것은 어려운 일이에요. 또한 그들은 뭐다? 타인들에게 영향을 미치긴 미치는데 어떻게? 제한된 영향을 미친다라고 나왔어요. 그지? 어, 계속해서 부정적인 내용을 통해서 역설한 거야. 역설. 얘들아. 요거는 뭐에 대한 역설이냐면 어, 최적의 양의 자기 노출이 없었을 때 이런 일들이 펼쳐질 수 있다는 역설이야. 그러니까 일관성이 있어요. 전체적인 내용은. 정답도 이 번이에요. 여러분 자신을 어떻게 합니다. 여러분 자신을 위해서라도 여러분 자신을 어떻게 하는 얘기야? Open up 시키라는 얘기야. 오픈. 어? 노출시키라는 얘기야. 이렇게 제목은 자신을 위해 스스로를 어 들어와. 스스로를 이런 얘기야. 노출시켜라. 이게 요걸 이제 바꾸면 요게 뭐가 되는 거야? 요지가 되는 것이 얘가 요지가 되는 거지. 그지? 자신을 위해서라도 스스로를 노출시켜라. 다른 사람들한테 노출시켜라. 요거야, 요게. 요게 핵심이에요.